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말 오랜만이죠. 오랜만에 스라벨 코디를 또 준비해서 가져와 봤는데요. 최근에 금손어워즈가 나오고 나서 확실히 코디 활용폭이 넓어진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러면 이제 코디를 같이 보러 가볼까요? 103기 스라벨의 풀세트 착장입니다. 요즘 위커말에 망토가 같이 안 떠서 망토 이미지만 따로 뽑았어야 되는데 귀찮지만 그래도 뽑은 보람은 있네요. 모자나 한벌옷이 활용도가 그리 높진 않겠지만 그래도 컨셉 코디하기엔 좋을 듯 하네요.